이것은 이제 위생가설이라고 하는데요. 지나치게 깨끗한 환경에서는 병원체에 접촉할 기회가 적어져 면역체계의 대응력이 약해지며 알레르기성 질환 등 발병이, 질환 등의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거고요. 그래서 만약에 어렸을 때 어느 정도 먼지나 세균에 노출돼야지만 이런 아토피성 비염이나 천식에 걸릴 가능성이 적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자연과 이렇게 그 어느 정도 이런 먼지나 세균에 노출돼야 이 내부에서 그 면역력이 이제 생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만약에 복어라고 있죠. 복어. 복어가 고기 중에 독이 많잖아요. 그런데 사실은 이 모든 복어가 독이 있는 게 아니라 양식에는 이 가둬서 그 양식하는 그 복에는 독이 없습니다. 왜, 왜 그럴까요? 왜냐하면은 그 지금 외부에서 자기를 공격하는 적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부에서 면역, 그 면역, 그러니까 독을 그 이제 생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그렇지만 자연 바다에서 그냥 산다고 한번 합시다. 그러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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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복어가 살아가기 위해서 일부러 그 독이 있는 풀을 찾아서 그걸 먹는 것입니다. 먹어서 이제 여기 독을 갖고 있는 것처럼 어느 정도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그, 예, 이 먼지나 세균에 노출돼야지 그 내부에서 그 면역력이 이제 길러진다는 얘기를 이제 할 수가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